찬바람이 불면 거제 바다를 은빛으로 물들이는 대구가 돌아옵니다.
추운 겨울에 대구탕 한 그릇이면 추위가 날아갑니다.
거제도 대구탕에 바다가 들어있습니다. 풍등!
무엇 하나 버릴 것 없는 알짜배기 생선 대구. 사십일 년 전통을 지켜온 대구 요리 한 상을 만나봅니다. 매년 겨울이면 거제 바다를 찾는 대구. 이맘때 거제 곳곳에선 대구를 쉽게 만날 수 있는데요. 일 년에 단 두 달 산란기를 맞은 대구 덕분에 포구는 아주 분주합니다. 지금 잡히는 대구는 통통하게 살이 올라서 맛이 좋기로도 유명하기 때문인데요. 와, 진짜 크다.
보이스 피싱 나오신 백봉기 씨 아니세요?
어? 아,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아니, 아니, 보이스 피싱이 아니라 보이스
아, 어떻게 하셨어요?
어,
트롯.
보이스 트럭 그래.
아, 깜짝 놀랐네요.
맞네. <laughs>
와, 대구가 제철인가 봐요.
예, 지금 대제철입니다. 지금부터 일월 말까지 최고 제철입니다.
이거 대구 맛 좀 보고 싶은데 어디로 가면 맛을 볼 수 있어요?
아, 여기서 예, 세 군데 오래된 집인데 우리들도 가서 먹고 이래요.
네.
여기서 골목으로 쭉 올라가시면 골목에 식당이 있어요.
아, 그래요?
네네. 그 집 가시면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예, 많이 파세요. 예. 인근에선 모르는 사람이 없다는 오래된 가게를 찾아 걸음을 옮겼습니다. 그런데 골목길을 걸어도 걸어도 다 주택가더라고요.
아니, 이런 골목이 있다고요?
아, 여긴가 보다. 와, 진짜 골목 끝에 있네.
음.
대구탕, 대구찜. 분주한 포구 뒤에 조용한 골목길에 숨어있는 오늘의 노포입니다. 가게 안으로 들어가니 고향집에 온 듯 정겨운 풍경이 저를 반겨주네요.
어머나.
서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아, 아니, 이 집이 굉장히 오래된 집이라고 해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laughs> 네. 예.
얼마나 오래된 거예요?
저거에 저 시집 왔을 때까지니까 사십 한 일 년 됐지.
<gasps> 와, 엄청 오래됐네요.
예. 네.
근데 어머니, 제가 여기 찾아오다 보니까 다 여기가 주택가라서 그냥 지나칠 뻔했어요.
옛날에는 그래도 명동거리였어요. 큰 길을 하다 보니까 이 우리 가게가 죽어버려서 그렇지.
네.
앞에는 여인숙, 중국집, 미장원, 돈 많은 사람들이 전부 다 천지 백깔이었어요.
어머니, 제가 여기 오다 보니까 대구들이 엄청 많던데 대구 맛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맛 좀 볼 수 있지. 대구가 천지 백깔인데 금방 준비를 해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시세요.
아, 알겠습니다, 어머니.
네.
대구는 대가리부터 꼬리까지 버릴 게 없는 생선이라고 하죠. 깨끗하게 손질한 대구는 먼저 대가리만 넣고 끓여서 육수를 내주고요. 그 다음 시원한 맛을 내는 무와 토막낸 대구를 함께 넣어줍니다.
대파와 미나리도 아낌없이 듬뿍 들어가는데요. 대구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게 다른 양념은 하지 않고 푹 끓이면 거제 앞바다를 품은 시원하고 담백한 대구탕이 완성됩니다. 맑게 끓여낸 대구탕은 손님들의 지친 몸과 마음을 뜨끈하게 풀어주는데요. 곳곳에 울려 퍼지는 맛있는 소리, 대구탕의 맛은 어떨까요?
맛이 아주 담백하니 비린 맛이 전혀 없어서 먹기에 딱 좋고 속이 편안합니다.
요가 해장을 하기에는 진짜 좋습니다. 대구를 먹는지 뭐 술을 먹는지 뭐 술을 먹고 뭐 해장을 하는지 내가 구별을 못 하겠습니다. 지금 술을 부르는 맛입니다. 지금.
예. 대구탕뿐만 아니라 김치와 콩나물을 넣고 쪄낸 대구 김치찜도 가게의 인기 메뉴라고 하는데요.
보통은 콩나물만 들어가는데 이 집은 김치가 들어가가지고 씹는 맛도 아삭하고 예, 맛이 맛있습니다.
아, 처음 보는데요, 대구김치찜?
네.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대구 요리, 맛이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대구탕 나왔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지예.
오, 야, 감사합니다. 와. 제철 맞은 대구로 푸짐하게 차린 대구 요리 한상입니다. 야, 어머니, 그 뒤에 이렇게 딱 병풍도 있고 그 앞에 진수성찬이 놓이니까 제가 무슨 임금님이 된 것 같은데요?
이거는 임금님이 옛날 다 임금님이 드신 거예요.
아, 진짜로요?
네.
무슨 임금님이요?
아, 대충 먹어. 대충 알아듣고.
<laughs> 예, 알겠습니다, 어머니.
재밌으시네.
국물과 함께 오동통한 대구살을 한 입 가득 먹어봤는데요.
어, 생선살이.
아,
어제 술을 안 먹었는데도 해장하는 기분이에요. 어, 너무너무 시원해가지고 이 머릿속이 맑아지는 느낌?
탱글탱글해 보여.
대구 자체가 신선하고 물빨이 세다 보니까 이 대구가 육질이 단단해요.
음.
소금만까지 딱 넣고 파, 마늘만 넣으면 이거는 끝나는 겁니다.
와. 이번엔 직접 담근 김치와 콩나물을 함께 넣고 찐 대구 김치찜인데요.
이 김치, 아삭아삭한 김치.
야, 이거 궁금한데요.
어떤 맛일까 기대돼서 얼른 먹어봤습니다.
이거 진짜 궁금해요.
이 간이 잘 밴 이 대구살에 김치까지 딱 얹어서 먹으니까 더 감칠맛이 도는 것 같아요.
된장을 발랐어.
어.
대구에 자체에 발라가지고 거기 향이 대구에 빼이고 나서 이제 김치 맛하고 두 개가 살라 살아진 거예요.
어.
어. 근데 어머님은 사십일 년 전통 대구탕집 어떻게 시작한 걸까요?
시집을 와가지고 우리 시집이 너무 못 살았어요.
네.
그래서 어묵장사, 풀빵장사 하고 있을 때 우리 어머님이 꼴짱대구를 어디 바닷가 가서 한 개 갖고 와가지고 어, 찜을 해주시더라고요.
네.
그때 제가 먹어보고 아, 이거다 한번 해보, 해봐야 되겠다.
넉넉하지 못했던 살림살이. 손에 물마를 새 없이 일해야만 했던 어머니는 우연히 먹은 시어머니의 대구 요리가 운명처럼 느껴졌답니다.
하지만 무작정 시작한 장사가 쉽지만은 않았죠.
어머님이 일 년 만에 돌아가셔가지고 대구 손질하는 걸 못 배웠어요. 그래서 제가 그거를 터득하고 어깨 너머로 비운다고 많은 고생이 많았어요.
세월을 함께한 소중한 물건도 있는데요.
이런 도마 보신 적 있어요?
야, 이거 도마가 얼마나 오래된 거예요?
한 삼십 년 됐어요. 다 닳을 때까지 쓰고 있어요. 못 버려서 이래가 있습니다. 미련이 남았어. 학가중에 찜 먹었던 찜 대속거리. 이거는 우리가 한 삼십 년을 찜 요리를 했던 대속거리예요. 이거는 우리 어머님이 삼배를 갖고 계시던 건데 한 오십 년 됐는 것 같아요. 대속거리에 놓고 찜기에 쓰는 기라서 이거를 삼배 쪼가리를 오십 년 됐는데 못 버리고 있어요.
예. 꺼내볼 때마다 지금의 노포를 있게 해준 시어머니가 생각나서 마음이 든든하시답니다. 어머니껜 든든한 존재가 또 있는데요. 바로 가업을 잇기 위해 가게 일을 배우는 아들 부부입니다.
시집 오기 전에 대구라는 걸 몰랐는데 시집 와가지고 어머니가 처음으로 해주신 음식이 대구였어요.
어.
그래가지고 시어, 시어머니가 이제 시할머니한테 배우신 것처럼 저도 이제 어머니한테 배워서 가업을 이어가려고 일 년째 지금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어.
그리고 오래된 가게가 전통을 이어갈 수 있는 건 고마운 손님들 덕분이죠. 꾸준히 찾아와주는 단골 손님들 역시 어머니에게 든든한 존재일 겁니다.
대구는 일 년 내내 먹어도 되지만 특히 일월 달에는 꼭 먹어야 되는 대구탕이다.
손님들의 발길 붙잡는 대구탕의 비결은 무엇일까요? 그 비밀을 알기 위해서 다음 날 이른 새벽 외포항으로 향했는데요. 동이 트기 전부터 부지런한 이들이 항구를 밝히고 있었습니다. 거제는 전국 출하량의 삼십 퍼센트 이상을 책임지는 대구 집산지인데요.
진짜 요즘에 한창인가 봐요.
네.
우와.
통통하게 살이 오른 대구를 구하기 위해 너도나도 분주한 모습입니다. 이곳에서 어머니도 낙찰받은 대구를 가져갈 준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팔 번이 우리 거예요? 어, 그럼 매일 아침 이렇게 일찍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경매를 하시는 거예요?
네네. 일찍 나온 새가 벌레들을 빨리 잡잖아요.
어, 일찍 일어나는 새는 피곤하죠?
예, 피곤해도 벌레를 빨리 잡아먹잖아요.
한결같은 맛을 지키기 위해서 매일 아침 신선한 대구를 구매하신답니다.
어머니, 대구는 어떤 게 좋은 거예요?
아가미가 이렇게 이렇게 선선하고 밝았고 그렇게 안 빨갛고 분홍색이고 눈이 요래 선명한 거.
예. 어,
여기 최고 싱싱한 거예요.
어, 오늘 대구 상태는 어때요?
예, 상태 좋아해.
어.
엄청 좋아해.
매일 새벽을 연다는 것은 힘든 일이지만 사십일 년 동안 고집한 길이랍니다.
진짜 무겁다. 어, 여기에요?
예.
근데 어머니, 여기는 뭐 하는 데예요?
아, 여기서 판매도 하고 손질도 하고 그래 하는 곳이에요.
이곳은 대구를 손질하고 소매로 판매하는 공간인데요. 대구는 뼈가 굵어서 가정용 칼로는 손질하기 어렵기 때문에 집에서도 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손질해서 택배로 보내주신다고 합니다. 손님이 모두 돌아간 저녁. 어둠이 찾아와도 가게는 재료 준비로 쉴 틈이 없는데요. 그 옛날엔 끝날 듯 끝나지 않을 것만 같았던 날들이 참 많았습니다.
많이 어려웠어요. 많이 어려웠고 학교가 옆에 있다 보니까 오뎅 어묵, 어묵 장사, 풀빵 장사. 임신을 해갖고 칠 개월 됐는데 그 배가 부르는데 반죽을 절 하니까 너무 힘이 드는 거라. 다리를 이제 끌고 이제 풀빵 그 이개로 다녀야 되는 거라. 한 번은 엄마가 저희 집 제가 어떻게 사는가 싶어서 찾아왔어요. 스레트 집에 앞에 돼지 우리간도 있고 텃밭도 있고 닭장도 있고 마루에 걸터 앉지도 안 하고 서, 서, 서 계시면서 가자 집에. 그러니까 엄마 그럼 안 어쩌기고 엄마 가라. 내 인생 내가 살 거니까 엄마 내 걱정하지 말고 엄마는 가라.
국민학교 때 그때는 총인이지만 애들이 좀 많이 있었거든요. 애기 그냥 놔두고 그냥 가시는 분들이 많았었거든요.
어.
어머니는 그래도 끝까지 희생하시면서 아직까지 계속 뒷바라지 해주시고 케어주신 게 너무너무 감사하죠.
오직 자식만 보고 거센 풍파도 견뎌낸 어머니. 등대가 되어준 두 아들 덕에 망망대해 갔던 삶을 버틸 수 있었습니다.
허리가 막 디스크에 가운데 허리 부분. 군대가 여기 나갔었는데
어떤 겨울보다 시렸던 어머니의 세월은 몸 곳곳에 남아있는데요.
주먹은
이때까지 우리 케어주시고 하는 게 너무너무 고맙고 동생이랑 안 버리고 끝까지 뒷바라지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고생 너무 많이 했어요. 나중에 좀 더 우리가 더 많이 배워가지고 엄마 편안하게 모실 수 있도록 그렇게 장사할게. 고맙습니다.
모자는 그간 나누지 못했던 마음을 전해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대구처럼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는 존재 어머니. 오늘도 여느 때와 같이 어머니의 하루는 변함없이 시작됩니다. 고된 세월이 녹아 더욱 깊은 맛을 내는 대구탕은 언제나 고향의 품처럼 따뜻한 위로를 건네주겠죠?
어머니, 앞으로 바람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포대구 드신 분들 올 겨울 잘 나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어머니가 하셨던 거 와이프랑 빨리 배워가지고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힘든 시간은 이제 그만! 저 봉기가 특별한 기운을 팍팍 드릴게요.
고향으로 돌아온 대구가 좋아. 탕 끓이고 찜도 찌지요. 대구 없는 이 세상은 단 하루도 입맛 없어 살 수가 없네. 깔끔 담백 시원한 맛 지금 날씨 딱 어울려 너무너무 기대된다고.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입맛을 잡아라. 단골 손님 떠날 수 없게.
어머니, 저도 단골 손님 되고 싶어요. 어, 어, 뭐, 아, 아이고, 아, 왜 그러세요, 어머니?
밧줄로 꽁꽁 밧줄로 꽁꽁 단단히 묶어라. 단골 손님 떠날 수 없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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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